안녕하십니까, 퇴근농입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곳에 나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저기 상류에 다리가 보이는데, 다리 밑으로 저 있는데 서 있는 데까지가 지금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곳이에요. 얘가 저 있는 데까지 거의 기반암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바닥이 전체적으로. 제 예전에 영상을 올렸던 곳이고, 이 하류로 한번 살펴볼 겁니다. 또 꽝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상류 쪽에 나오니까, 이 기준에서 상류 쪽에서 나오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처음에 제가 그때 당시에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했는데 딱 이 자리에서 했어요. 이 자리에서 했는데 금이 보이길래 상류로 올라갔던 거예요. 그래 기반암이 쫙 바닥에 깔려 가지고 금을 좀 그때 당시에 봤습니다. 근데 요 전에 어느 분이 전화가 왔어요. 청주 계시는 분인데, 제 영상 보고 여기 와가지고 재미를 봤다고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여 위에 광산이 몇 개나 있었어요?
저 위에 광산 하나 있죠. 큰 광산 여기. 지금은 이제 폐쇄된 지 오래됐지만,
예.
우리 한 40, 앞으로 한, 지금부터 한 30년 전에 폐쇄됐죠.
그 어르신도 혹시 이거 사금 탐사 해보셨어요?
아니, 안 해봤어요.
안 했어요?
예.
그 윗대들만 하셨어요?
네.
많이 나왔어요?
저 광산 저기는 아주 그 알아주는 광산이라고 그러대. 한 밑으로 다 하면 한 4km씩 다 뚫고 파냈다 그러더라고. 일제 때부터.
그래요? 혹시 그럼 일제 때 끝나고 그 이후에도 우리나라 사람이 했어요?
네. 했죠. 우리 한 40대까지.
아, 그래요?
예, 했어요. 우리 한 40. 여기 우리 사촌도 지금 7, 그 사람이 사촌 동생도 71인데 그 사람 한 30년 전에 전 그 사람도 광산 여기 댕겼으니까.
보다 보니 미나리도 파를 아주 딱 먹기 좋게 생겼습니다. 어느 분들은 이거를 뿌리까지 뽑아서 세척을 해서 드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지금 여기가 약간의 토사가 밀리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시멘트 구조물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일단 이렇게 빌지로 한번 해보렵니다. 자, 여기 일단 깊은 것부터 한번 빨아보고, 일단 단차 밑에를 제가 빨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단차를 빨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이 중간쯤을 한번 빨아 봤어요. 보입니다. 10여 톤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구조물 초입에 이제 상류. 지금 여기는 제가 예전에 소개를 했던 곳이에요. 소개를 했던 곳이고, 저는 여기서 사실 토사를 안 해봤어요. 토사를 안 해보고 그때 이제 대체적으로 기바람이 쫙 깔려 있기 때문에 바닥만 그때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두 번 올렸었고, 그때 금은 좀 그런 대로 나왔어요, 많이. 근데 거의 한 1년여 가까이 안 다니다 얼마 전에 와서 제가 한번 올렸습니다, 여기. 근데 지금 탐사하는 분들이 계세요. 뭐 재미를 보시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근데 지금 차들은 솔찬히 많이 와 <laughs> 있습니다. 네 대나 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퇴근농입니다. <laughs> 네 분 와 계십니다, 지금. 여기 탐사하는 지금 장비고, 지금 저는 사실 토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토사에 금이 있는지 없는지는 몰라요. 예전에 한 두어 번 찍었는데 대체적으로 다 지금 반자동으로 지금 하고 계십니다. 반자동으로. 기계가 다 골고루예요.
저 기계 틀리고 이 기계 틀리고, 예? 이건 신형 같은데? 요 근래 나온 기계 아니에요?
이거 저 캐로로님 드디어.
예. 저희 거는 누구 태산님 건가 엘로동님 건가 모르겠네. 저 기계는. 이것도 많이 팔렸던 기계입니다. 이것도 많이 팔렸던 기계고, 여기 지금 네 분 하시는 분들은
초보자예요.
반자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500원입니다.
출연료 줘요.
저는 한 개치가 500원 밖에 몰라요. 근데 저는 사실 여기서 토사를 안 해봤어요. 예전에 기반암만 도라이바로 이렇게 살짝 살짝 제끼고.
좋은데 알려주셔가지고 그래도 미세는 많이 보고 있어요.
아, 미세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와요.
아, 그러면은 다행이죠, 뭐. 그러면 다행이죠.
도구에서 삽질하기 싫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삽질하기 싫으면 여기가 더.
오늘 또 지금 삽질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고에. <laughs> 몇 사람 있어요. 여기 지금 예전에 제가 영상 공개하고 전화 주셨던 분입니다. 금 구경했다고 전화가 주셨더라고, 전화를. 근데 오늘 어쩐가 모르겠어요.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셨대.
청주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오늘 좀 재미 좀 보십시오.
예.
많이 나와요?
아, 미세 좀 나오고 있습니다.
미세는 금 아닌데. <laughs> 아, 이거 찾아가셨나 보구나, 기계.
예. 예.
오, 잘 만드셨네.
예.
이거 저 뭐야, 가실 때 놓고 가세요.
예.
그래야지 초보자들 저 주워 다 쓰지.
<laughs> 이거 퇴근농님 영상 보고서 이것저것 저기 생각해 보다가 자작으로 만든 거예요.
예. 아, 저는 장비는 못 만들어요.
아,
흉내만 내는 거고. 많이 하십시오, 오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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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금 좀 구경하자고 제가 금을 못 봤습니다. 오늘 여기 와서 저 밑에서 제가 해보다가 미세 몇 홀은 보고 올라왔는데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하고 계세요. 저희도 계시고 네 분 계십니다 지금. 그래서 사장님 패닝 한번 해보시라 그랬어요. 절대 안 뺏어간다고. 그래서 사장님이 지금 작업하시다가 조기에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사금하는 걸 창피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사장님, 이거 금 아니다. 여러분, 아이고, 보셨죠?
조그만 하네.
이 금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 큰 거는 금 아니요. 이거 아니요, 저는 절대 확대해서 <laughs> 영상 안 찍습니다.
그 미세를 그렇게 확대를 하시면 어떡해요?
저는 영상 확대해서 안 찍어요, 절대. 이런 거, 이거 반칙이요. 여기 보세요. 주문 많은 거 나왔어요. 들고 있어봐요. 주문 많은 거 나왔죠?
네.
예?
아, 이거 금 아닌데?
그봐, 버려야 된다니까.
이거 녹슨 거 같은데요?
<laughs> 아, 버려야 돼, 이거.
저한테 버려주세요.
<laughs> 노란 건 금 아니요. 저렇게 큰 거는 금 아니요. 아이,
아니요, 이거.
자, 이제 얼른 해보세요. 나도 구경 좀 해보자.
자, 슬루이스 또 제가 보채서 털어봅니다. 이 사장님 안 보여주려는 거 500원 드린다 그랬어요, 제가. 아이, 참나. 예? 자, 이분의 슬루이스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코일 매트가 있고 위에, 그 다음에 여기 단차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이렇게 단차가 있고, 이렇게 쭉 이렇게 돼 있어요, 슬루이스가. 사장님 손 떨려서 못해. 여기를 탐사를 사실은 금 나온 거 알면서도 몇 번 안 했어요. 그 토사는 아예 손을 안 댔고.
여기는 조금 작업하는 게 힘들고 도구는 편하고 그래.
네. 네, 그쵸.
그래서 도구를 전에는 저도
아니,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한두 시간만 딱 바닥 정리하고 본격 작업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 힘들어서 그런 걸 토사를 안 했걸랑요. 힘들어서. 사장님, 금 조금만 캘 거를 캘라고 그러나 봐. 팽이팽이 작은 거 보니까.
아, 요게 제 손하기에 딱 맞아요.
아니, 팽이팽이를 큰 걸 가지고 다녀야지 거기에 가득 금을 캐죠.
있는데 무거워서요. <laughs>
<laughs>
고수 앞에서 하시니까 뜨시잖아요.
저 완전 하수입니다. 완전 하수.
아이고, 초고수인데.
저는 완전 하수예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사장님은 이렇게 의자까지 딱 이렇게 가져가지고 앉아서 하십니다, 패닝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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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호.
오,
많은데?
오, 이거 나오기 시작.
오.
많아.
사장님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죠?
예.
안 되는 거 알죠?
예.
자꾸 보이면은, 예?
아니, 두툼한데?
됐어요. 이제 그만해봐요.
두툼해.
뭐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아.
예, 두툼한데?
가만히 있어봐요, 사장님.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그늘지게. 그만이요, 이거.
내비래.
그만이요. 여기 젊은 사장님이 오전에 여기 삽으로 팠습니다. 그래, 기반암 안 나온다고 지금 그냥 자리 옮겼어요. 또 저기는 또 기반암 나올지 모르겠어요. 왼 바닥에 여기가 다 기반암인데 결론은 여기가 깊은 거예요. 깊으면은 기반암 나올 때까지 끝장을 봐야 되는데, 기반암이 푹 꺼져 있으면 사실 뭐 몽창 나올 수가 있걸랑요, 금이. 저는 반자도 세션기도 고바킹이 다 나가가지고 진즉부터 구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여기 초입했습니다. 제가 여기를 갈대를 뽑아서 이쪽으로 제껴놨고 지금 아직 거기는 손도 안 댔어요. 제가 하고 싶은 데는 초입을 그냥 일반 바닥을 빨았는데 보시게요.
밑에 한 개 내려놨고.
제가 빨았는데 아이고 이게
큰 게 나오네.
아우 아우 아우.
오.
여기 100%다.
제가 이걸로 돌립니다, 오늘은. 자, 보시게요.
난 아직 모시고 못 갔어.
자, 그래도 이거는 아주 뭐 미세는 아닙니다. 사실 미세는 아니고 초입을 빨아야 될 만큼 나왔다는 거는 뭐 주위 분들은 좀 큰 것들이 나왔는데 저는 좀 동생들만 나왔어요. 이 사장님이 지금 금 엄청 나왔다고 지금 자랑을 하도 해가지고 자 지금 밑에서 여기까지 뛰어왔어요. 아씨, 이? 아, 뻥 안 까나 모르겠어. 아주 어느 분인가 이거 사기 쳤나 안 쳤나 봐야 돼. 예?
내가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스포이드 까는 수가 있어요. 안 보여주면.
도망가야죠, 뭐.
예? 그럼 스포이드 물에다 흘려보내.
저 밑에 사람 주스라고. 오, 이거 노랭이 그만이다 이거. 노랭이 그만이야 이거.
좀 괜찮다.
근데 아니 왜 자꾸 큰 게 나오냐고. 이상한 동네네 여기. 아, 진즉 좀 가르쳐주지 이 동네. 예, 이제 가르쳐줘.
아유.
아, 사장님도 참.
아, 나도 퇴근농님이 알려줘가지고 왔네.
아니 사장님이 나빠. 나 좀 진즉 가르쳐주지. 예?
몰래 해 먹어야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이고, 이 사장님 지금 전투하러 왔습니다. 전투하러. 이 전투식량이랍니다 이게. 지금 아, 라면도 끓이고 있어요 지금. 어느 분인가 몰라도 사금을 냈다 많이 캘라고 캠핑카를 개조해 가지고 이렇게 다니십니다. 나 누구라고 얘기 못해 절대. 예?
라면입니다. 라면.
진짜 이거 가지고 뭐야 돈 벌려가면 이거 저 반자동 석승이 안 했지.
그렇죠.
엔진 사갖고 안 했지.
근데요, 이게 이제 제가 엔진을 써보잖아요. 근데 지금 엔진 쓰는 사람이 비행기를 또 갖고 싶어 해요. 왜 그러냐면 이런 데는 상관이 없잖아요.
아유, 들었어. 아, 여기 폈어요, 얼른.
이런 데는 엔진 쓰는데 상관이 없는데 또 엔진을 이해를 못하고 시끄럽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장소가 있기 때문에 제약이 따라요 엔진은.
아, 그런 저기도 있어.
근데 빌지는 아직까지 뭐 황간이나 어디 가서 이렇게 써도 크게 이렇게 누가 뭐라고 하지 않걸랑요.
조용하니까.
그래서 엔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또 빌지를 또 저 뭐야 마련하려고 그래요.
보자. 이런 거 봐. 오, 다 크다. 내 거보다 크면 안 된디.
예?
드레지 뺏어가야 되는데. 오, 오, 나이스.
아우.
나이스.
이만큼 나왔습니다. 잘 봐요. 잘 봐. 잘 봐. 자, 두 번째 팽이입니다. 두 번째 팽이. 아, 지금 여기 사장님이 지금 열심히 하시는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 저 사장님은 지금 농땡이만 까고 있고 금 많이 나온다고 농땡이 까는 것 같아 저분. 이 사장님은 지금 쉴 틈 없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난리가 났는데 슬리스를 안 털어요. 이렇게 이 난리가 났는데 욕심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 사장님 넓은가 봐. 여기 꽉 찰 때까지 놔둔대요. 와, 이거 대단합니다. 근데 여 밑에 계시는 분은 지금 잠잠해요. 말씀도 없이. 예?
이미 나
예? 저 사장님 너무 많이 캐가지고 지금 농땡 까고 있고, 이 사장님 지금 제 거 패닝 해줍니다 지금.
제가 이거
근데 나올라나 모르겠어요.
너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많이 나와서.
아, 있어요. 아, 누가 본 거야?
한 자리가 아니에요. 사장님 옆에서 어떻게 기 좀 받아보려고 제가 옆에서 붙어서 했는데 안 보여.
새까만 건 그건 아니고, 노란 것도 아니고.
사철도 가져가야죠. 재산인데.
예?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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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 거 두 개
많이 나오네.
오, 오, 오.
나오는데. 얘는 좀 두툼해.
그 안에 밑에 미세가 많았네요.
지금
그러니까 이러니까 안 보여주려고 막, 응?
중간 패닝 한번 해봤습니다. 중간. 근데 사실 제가 소개했던 장소지만 여기 와서 미세만 보는 분들은 미세만 봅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 여기 미세밖에 안 나와요 하는 분이 있어요. 왜? 자기가 탐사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같은 탐사 지역에서도 어느 분은 금 두 톨만 보고 가고 어느 분은 엄청나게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방법하고 생각 차이고, 물론 뭐 장비 차이도 있겠지만, 그래서 견문을 많이 넓혀야 됩니다. 많이 배우고.
문자 나왔다. 견문.
견문이요?
견문 문자 나.
견문이 그 저 옆에 있는 게 견문이에요? 앞문 아니고 옆문? <laughs> 견문. 그게 뭐예요? <laughs> 빨리 뒤로 해봐요, 사장님. 예? 아니, 스포이드가 따로 있지 또. 예?
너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럼 스포이드 얼마나 많이 들었다는겨? 예? 마지막 패닝인데.
드레지보다 이긴 것 같은데 드레지 주고 가세요.
알았습니다. 여기다 버리고 갈 테니까 요긴하게 사용하세요. 아이, 축하합니다.